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뭐 사회적 이슈를 듣는 그런 그 노무사님들의 오늘 만남인데요. 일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잠깐 뭐 이제 제 소개부터 해드리자면은 저는 노무법인 YJ의 박소민 노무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 계신 분은 같은 법인에 있는 박성은 노무사, 그리고 이제 오늘 처음 뵙지만은 정평의 박윤수 노무사님.
네, 맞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래서 삼박 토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해를 맞이해서 여러 가지 뭐 노동 이슈가 역시 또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무사님들이 또 이제 실제 그 현장에 가셔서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들으실 텐데, 오늘 우리 이제 시청자들을 위해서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여러 가지는 아니고 딱 정해져 있군요. 오늘 최저임금에 대해서 특히 한번 좀 심도 깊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각자 뭐 이제 주제에 들어가기 전에 주제를 사실 받긴 받았는데 저희가 가기 전에 각자 소개부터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제 소개를 먼저 드리자면은, 저는 노무사가 이제 11기니까 제가 한 17년, 18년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모레면 진짜 20년 차를 갖다 앞두고 있는데, 진짜 노무사는 그런 직업 같아요. 뭐 이제 이론을 통해서, 그 다음에 뭐 책을 통해서 이렇게 공부하는 것보다는 실제 현장에 나와서 그 사장님들이나 이제 근로자들의 얘기를 듣고 그 목소리를 효과 있게 반영해 줄 수 있는 매개체, 메신저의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뭐 새해 이제 연말 연시 때 굉장히 이제 바빴는데요. 이제 저희 이제 그 자문사라고 하죠. 자문사의 사장님들 모시고 뭐 얘기를 또 들어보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직원들 이제 얘기도 들어보기도 하고 하면은 너무나 이제 각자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제 딱 극단적으로 나뉘어서 여러 가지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야, 이걸 어떻게 중간에서 얘기를 해줘야 될까 굉장히 고민될 때가 많아요. 아마 이제 노무사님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되는데, 나름대로 이제 노하우가 생겼다면 일단은 그분들의 얘기를 많이 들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저는 많이 합니다. 그래서 중간에서 뭐 중간에 이제 뭐 말하는데 끼어들지 않고, 아, 그럼 제 생각이 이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다. 그냥 일단 얘기 들어보고, 만약에 이제 제 의견을 물으면 이제 그때 가서 좀 약간 이제 경영자한테는 이제 경영주에 맞게, 그다음에 이제 근로자에게는 근로자에게 맞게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두 분 얘기도 좀 듣고 싶거든요. 그래서 먼저 저기 우리 박성은 노무사 먼저 얘기해 보실까요? <laughs> 소개부터 예, 부탁드립니다.
노무법인 YG의 박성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저기 우리 앞에 계신 선배님들보다는 조금 경력이 좀 짧은 편이죠. 한 6년 정도 실무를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적극적으로 현장에서 좀 움직였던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뭐 사실은 좀 뭐 정부 쪽에서 위탁 사업을 한 적도 있고, 또는 또 정부 쪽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근로자 측면에서 활동도 한 적도 있고요. 그러다 보면은 그 말씀하신 것처럼 각계각층에서 좀 극단적으로 다른 이야기들을 많이 듣게 돼요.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심정적으로는 동하긴 하는데, 그래도 나는 노무사라는 직업은 법률가의 범위에 들어가기 때문에요. 법적인 판단을 해서 답을 말해줄 수 없을 때 좀 가슴이 아플 때가 많습니다. 특히나 이제 오늘같이 최저임금 문제는 정말 그 첨예하게 경영계와 노동계가 이렇게 갈등을 겪고 있기도 하고요. 또 노동자나 사용자나 이게 현실적으로 그 피부에 와닿는 이 노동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요. 오늘 이 주제에 좀 많이 관심 가고 선배님들한테도 좋은 얘기 많이 듣고 싶습니다.
<laughs> 예. 그다음에 이제 우리 박윤수 노무사님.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노무법인 정평의 박윤수 노무사입니다. 두 분 모두 좀 처음 뵀는데요. 그 말씀 두 분 해주신 것처럼 저 또한 이제 연말 연초에 그 일상적으로 이제 자문사에서 발생되는 여러 가지 그 뭐 연차 혹은 뭐 임금에 대한 19년도 최저임금 반영한 임금 세팅 뭐 이런 것들 계속적으로 좀 이래저래 좀 바빴고요. 또 보면은 개정법이 많이 이제 또 올해 시행되고 또 작년 연말에 갑작스럽게 이렇게 법이 통과되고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관련돼서 좀 자문을 하고 이러다 보면 시간이 또 빨리 가고 이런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네, 네, 맞습니다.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laughs> 자, 그렇다면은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최저임금에 대한 게 가장 이슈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제 피부로 느끼시듯이 거기에 대한 현장의 목소리를 많이 들으셨을 텐데, 일단 그 작년에 이제 법률이 개정돼서 그 산정 범위에서 상여금하고 그다음에 이제 식대 등의 복리후생비를 일부 이제 포함을 시키는 법이 이제 개정이 됐죠. 근데 이제 그 이후에도 2017년 말이죠. 말에 이제 주휴수당에 관한 부분이 산정 방식에 있어서 굉장히 문제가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시행령이 이제 바뀌었더라도 그 시행령 자체가 이제 또 잘못된 거 아니냐 이렇게 보는 입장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산정 방식이 논란이 된 이유라고 할까요? 배경 설명을 우리 그 박성훈 노무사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예.
예, 예.
글쎄요, 아무래도 이 논란의 출발점은 우리 법령에 대한 해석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법령 자체는 최저임금법에서 이 시행령에 이 최저임금법을 판단하는 방법들을 뭐 일단이라든지 주단위, 월단위로 이렇게 설명들이 있는데 그 표현에서 분자의 영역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어요. 근데 분모의 영역에 대해서 분명히 법문상에는 이 소정근로 시간이라는 용어까지만 있는데, 근데 이 최저임금법이 시행된 1988년부터 일관되게 30년 동안 고용노동부는 인위적으로 해석을 한 거죠. 그 소정근로 시간의 플러스로 유급으로 인정되는 시간까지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209라는 게 나왔고, 그런데 이제 이 법리적인 해석에만 국한돼서 해보자 보면 바로 이제 법원에서 판단이죠. 법원은 이 소정근로 시간만으로만 봤을 때는 이 유급으로 인정된 시간은 빼자, 174시간. 이 부분에서 문제가 생겼던 거죠.
그게 이제 배경이다. 우리 박윤수 노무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도 노무사님 말씀하고 거의 유사한데요. 그 최저임금법 상에서는 그 최저임금 산정 기준 시간수라는 게 명확히 그 안 나와 있어서 근로기준법 저 시행령 그 통상임금 같은 경우는 유급 처리 시간수 이게 이제 말씀처럼 분모에 딱 들어가니까 그게 209다, 226이다, 243이다 이게 사업장마다 유급 처리한 시간만큼이 딱 정해져 있고 그거에 따라서 산정하면 되는데 최저임금법은 그게 없다 보니까 노동부에서는 옛날부터 그 유급 처리 시간을 포함해서 계산을 하고 계속적으로 지도하고 감독하고 시정 명령하고 이렇게 했는데 뭐 2007년도에 이제 대법원에서 소정근로시간수라는 그 법문상으로 해석을 해서 뭐 형사처벌 대상이 아니다라고 판결을 났었고, 그다음에 또 작년에도 또 어떤 일본계 기업의 대표자에 대한 최저임금 위반에 대해서 이거는 소정근로시간수 174로 했을 때는 위반이 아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갑작스럽게 쟁점이 된 것 같습니다. 근데 보면 이게 갑자기 나온 거라기보다는 최저임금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많이 하다 보니까 거기에 따라서 사업주 경영자들은 부담을 많이 느끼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114로 가볼까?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아마 논란 때문에 이런 대법원의 판결과 그다음에 이제 노동부의 행정해석 간의 괴리가 최저임금 인상과 좀 맞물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예.
네.
그렇다면은 아마 이제 기초가 없으신, 노동법에 기초가 없으신 그 시청자분들은 209, 270, 174 이게 무슨 얘기지? 이게 또 할 수가 있어요. 거기서 간략하게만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까요? 예.
뭐 저희 법정 근로 시간이 뭐 아시는 것처럼 1일 8시간, 그다음에 일주 40시간이다 보니까 40시간의 법정 근로 시간을 이제 환산을 하게 되면은 174가 최대 근로 시간이고 그 월간의 114시간이 저희가 이제 얘기하는 최대 소정 근로 시간인데 지금 최저임금법 상에서는 그렇게 소정 근로 시간으로 표현이 돼 있단 말이죠. 근데 이제 그 노동부가 뭐 지도하거나 혹은 뭐 자료에서는 유급 처리 시간 저희가 소위 얘기하는, 그쵸, 예, 주휴라던가 혹은 토요일에 대한 약정 휴일이나 휴무일 수당에 대해서도 유급 처리로 분모 분자에 다 넣어서 229, 200, 209, 226, 243 이렇게 맞춰주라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나온 겁니다.
이른바 말 주휴일. 예.
예.
예. 예. 상세한 설명 감사드리고, 자, 저도 이제 배경은 충분히 이제 들었으니까 그 여러분들의 뭐 아마 이제 노무사님들마다 약간 또 생각이 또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만약에 이런 논란이 되고 있는 주휴수당에 대해서 우리 이제 박윤수 노무사님 먼저 얘기 들어볼게요. <laughs> 예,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뭐 작년 같은 경우에 그 12월 달에 그 현대모비스가 신입사원의 연봉이 5천이 넘는데도 최저임금 위반으로 시정명령을 고용노동부에서 했는데요. 이게 연봉 5천이 넘는데 어떻게 그렇게 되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는 상여금이 750%, 그리고 그게 또 연말에 성과급이 또 별도로 있고 하다 보니까 최저임금에 안 들어가는 이 기본급이 너무 낮았던 겁니다. 최저임금에 들어가는 기본급이 너무 낮았던 겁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이슈가 계속적으로 되고 있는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이런 상황들을 고려할 때 오히려 대법원의 입장과 노동부가 좀 이렇게 다른 입장을 이번에 시행령 개정되면서 좀 더 깔끔하게 정리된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리됐다. 네. 거기에 대해서 우리 박성훈 노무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 뭐 일부 물론 동의는 해요. 하는데 이제 최저임금 관련돼서 사실 이 논란이 지금 등장한 건 사실 아니거든요. 사실은 그 2007년도에도 그렇고 분명히 대법원에서 판결을 내려줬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무시한 것이 좀 있고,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판결이 나오고요.
그렇죠.
이 지금 최저임금이 사실 그 2007년만 해도 지금의 절반 수준도 안 됐을 거란 말이에요. 한 3,000원대 정도. 그렇기 때문에 이 갑작스러운 최저임금 상승에 대해서 아무래도 국가가 이제 노동정책적으로 보완되는 것들이 좀 미흡하고 현실에 맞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자꾸만 제기되는 것 같아요. 소상공인협회에서도 소송을 걸었는데 기각됐죠. 예.
네.
그래서 이런 문제는 앞으로도 이어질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그 시행령으로 처리를 했기 때문에 또 그렇다라고 보고 있어요.
법률이 아닌 시행령.
예, 그렇죠. 예.
예.
그 시행령을 물론 고용노동부로서 정리를 할 수는 있겠지만 그 위임 받았다라고 하는 그 상위법인 최저임금 본법을 보면 그 월 환산 방식을 위임을 했지 이렇게
기준 시간수를.
기준 시간 수를 만들어 창조해낼 수 있는 권한까지 위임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이 문제는 지금 끝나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가파르게 또 올라가는 최저임금의 그 트렌드나 추세는 여전히 또 자극을 할 것 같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궁금하죠. 예. 어떻게 될지는. 예.
<laughs> 예, 저는 뭐 사회자라서 사실 좀 중립적으로 말씀을 드리곤 싶으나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노동부에서 사실 이제 지난 30년간 사실 그 월 통상임금 시간수 209로 이제 계속 왔고 그 안에 이제 주휴수당 개념이 이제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게 왜 문제가 되지? 라고 이제 살짝 생각은 했었습니다. 근데 사실상 지금까지 왔던 이제 관행에 대해서는 아마 모르진 않았을 거예요. 경영자 측도 모르진 않았을 텐데 이렇게 된 이유는 지금 이제 문제가 막 나오게 되는 이유는 이제 뒤에 좀 약간 더 설명을 드릴 텐데 실질적인 최저임금이 올라가서 그렇게 된 게 아닌가 이렇게 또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사실 이제 주휴 시간이라는 그런 부분을 빼고 하면 이제 174시간으로 분모가 들어서 이제 나누면 되는데 그 시간으로 치면은 굉장히 좀 그 지금 노동부에서 이제 고시하는 이제 209로 환산한 175만 원이죠. 175만 원 정도보다 훨씬 낮은 147만 원 정도가 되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방식, 즉 주휴 시간을 빼고 공제하고 산정하면은 147만 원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사용자 측도 147만 원이 실질적인 그 한 달 기준의 최저임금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저임금이 이제 갑자기 조금 이제 우리 정부 들어서서 좀 많이 올라가는 추세에 있다 보다 보니까 주휴수당에 대한 문제도 주휴 시간에 대한 문제도 더불어서 이렇게 같이 나온 것 같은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현장의 목소리를 한번 우리가 좀 어떤지 본인의 케이스를 가지고 한번 좀 생각을 해볼 텐데요. 저 역시도 요즘 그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최저임금이 이제 개정법에 의해서 인상이 됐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잘 적용되고 있을까? 뭐 진짜 당장 뭐 보이콧하는 그런 단체들도 있고요. 소상공인 협회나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걸 가지고 지금 뭐 이제 위헌 소송을 한다든지 이런 이제 움직임도 사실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행령 자체도 지금 이제 법률로 바뀐 게 아니기 때문에 완벽하게 뭐 정리가 되었다 이렇게 보기엔 좀 어려운 입장이에요. 근데 이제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보면은 어쨌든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임금 인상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이제 거기에 맞물려서 사실 또 물가도 올라가겠죠. 아무래도 이제 물가 상승 효과까지 이게 감안해서 같이 이제 그 상승 효과가 있는 건지 이런 부분을 한번 현장의 목소리가 혹시 있는지 우리 박성훈 노무사님부터 얘기를 한번 해보시죠.
우선은 이제 조금은 좀 다른 이야기가 될 수 있는데요. 좀 넓게 보자면은 지금 현재 저 같은 경우는 기업 입장에서는 중소기업 중앙회에서 KB즈 거기서 이제 경영지원단으로서 이제 최저임금 소방수가 되고 있습니다. 12월 1월 달 이 기간 동안. 또 한편으로는 제가 원래부터 해왔던 활동이 청소년 근로 권익을 보호하는 역할을 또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위원하고 계시죠?
상충될 수도
근데
<laughs>
있겠네요, 잘.
이게 지금 혼란스럽습니다.
<laughs> 네.
이게 오늘은 이 상담을 했는데 또 다음 날은 이 상담을 하게 되고, 아무튼 특히 들리는 목소리를 먼저 제가 좀 공개를 해드리자면, 우선은 이제 바로 전화가 쇄도했어요.
정반대되는. 예.
12월 달부터 이 개정법이 어떻게 되느냐, 우리는 어떻게, 우리 거는 어떻게 변화를 어떻게 주면 가능성은 있느냐, 혹시나 가능성은 있느냐, 마냥 올릴 수밖에 없느냐라고 했을 때에 이 산입범위 말씀하신 거 산입범위도 활용할 수 있고, 또 요렇게 우리들이 흔히들 임금체계 변경할 때마다 할 수 있는 것들, 뭐 비과세 식대 아직 안 들어간 것들 없앤다거나 아니면 뭐 근로시간들을 단축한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대부분 좀 말씀드릴 만한 회사들이 좀 종종 있더라고요.
아, 우리 사업장은 어떻게 되는 거냐?
결국은 이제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다는 것도 보이고요. 그리고 마찬가지 같아요. 저기 청소년들 상담하다 보면은 갑자기 1월 달에 이렇게 해고 많이 됐다라고, 예, 해고됐는데 해고, 아, 그렇죠.
오, 해고가 잘린 거죠. 그러니까 최저임금 올라와서.
예. 해고 유급수당 받을 수 있어라는 질문들이 너무 많이 왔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임금은 분명히 16.4%를 올렸는데, 아, 10.9%죠.
그렇습니다. 네.
올렸는데 일자리를 잃어버린 거죠. 이 경우에서도 임금은 이제 오르지 않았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고용안정 측면에서. 예, 일단 잘 들었고 우리 이제 노무사님, 박윤수 노무사님.
뭐 저도 노무사님하고 비슷한데요. 뭐 이 경영자들 입장에서는 이 최저임금에 대한 인상을 어쨌든 간에 온전히 다 이렇게 감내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서 상당히 이제 소위 말하는 불불 끓는 마음들이 있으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노동자들, 근로자들 입장에서는 그거를 이제 뭐 다른 편법적인 방법으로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의심도 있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임금 총액은 유지되면서, 그러니까 올라가지 않으면서 최저임금은 대응하는 전략에 나는 좀 상대적 피해를 받았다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전반적으로 입장 차이는 좀 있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작년에 16.4% 또 올해 10.9% 올라가면서 그래도 이제 총액이 늘고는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볼 때는. 근데 이제 그만큼 반대적으로 뭐 편의점 업주나 이런 분들은 아예 이제 우리 가족끼리만 하겠다, 알바 다 이제 계약 종료시키고, 예, <laughs> 이런 형태로 이제 나타나고 있어서 현장에서 정말 다양한 목소리가 상호 이해관계 충돌하는 형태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가족 경영하겠다. <laughs> 예, 뭐 현장의 목소리도 저도 이제 비슷한 목소리를 많이 듣고 있는데, 아, 못해 먹겠다. <laughs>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이제 가족 데리고 많이 하는 그런 소규모 사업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주변에. 그래서 거기 보면은, 아이, 뭐 가족들 할 때는 뭐 최저임금 밑으로 줘도 되는 거죠. 이렇게 거꾸로 <laughs> 이제 물어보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런 현장의 목소리가 있는데 이게 제가 볼 때는 또 산입범위, 그 최저임금에 들어가는 이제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은 최저임금에 무조건 모든 수당이 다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들어가는 수당이 있고 들어가지 않는 수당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이제 작년에 이제 법이 개정됐죠. 2018년 이제 중반기에 그 일정 부분의 상여금과 그다음에 이제 그 식대의 그 복리후생비 부분이 일부 포함되고 있죠. 그리고 이게 단계별로 해갖고 이제 2024년에 가면 모두 다 이제 포함시키는 그런 방안이 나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제 뭐 식대나 이런 부분 이제 그 비과세죠. 비과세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다 들어가질 않는 상태입니다, 현재는. 그래서 세법하고도 약간 이제 상위성이 좀 있기 때문에 산입 범위를 글쎄요, 이렇게 단계별로 이렇게 눈치 보다가 단계별로 이렇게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살짝 해보게 되는데, 여기 대해서 노무사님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혹시?
뭐 저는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그냥 예, 뭐 법으로 그냥 이렇게 딱 정해졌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뭐 조금 시차를 두고 경영계 입장도 반영을 해주고 그다음에 노동의 근로자들 입장에서도 어느 정도 좀 체감을 천천히 할 수 있게끔 예, 그런 형태로는 나쁘진 않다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먼저 해요. 근로자체. 완충지대를 만들어 놨다.
예.
노무사님 혹시 다른 생각 갖고 계신가요?
아니요, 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이제 우리 박노무사님, 박노무사죠?
아, 같은 생각입니까? <laughs> 예.
같은 생각이에요. 저도 이제 이 단계적으로 사실은 그 당시 이제 환노위에서 국회의원들이 유레카를 외치면서 뛰어나왔을 때 이게 무슨 논리인가라고 고민했었는데요. 현실에서 이제 최저임금 진단을 하고 최저임금 상승을 지켜본 결과 이게 만약에 뭐 이를테면 가정했을 때 한 300만 원 정도 받는다. 상여금이 뭐 한 60, 70만 원 된다. 식대가 한 15만 원 된다. 이게 일시에 다 들어온다면 여기는 최저임금 전혀 안 올려도 되거든요, 이 근로자는.
그렇죠.
그렇죠.
예.
이를테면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최저임금 16%, 15%막 올라갈 때 말 그대로 현실에서 우리 기업 문제에서 그 임금 격차가 존재할 필요가 있는 뭐랄까요? 그 신규 입사자라든가 기존의 오래된 직원들 사이에서 그 갭이 어떻게 보면은 자연스럽게 그 산입 범위의 점차적인 변화로서 준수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작은 기업에서는 사실 이 격차가 갑자기 줄면은 또 이 문제가 또 고민거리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작은 기업에서는 사실은 이렇게 순차적으로 적용되니까 자연스럽게 격차가 유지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래서 이제 방안이 나오는 건데, 그래서 임금 체계를 뭐 단순화하자.
그렇죠. 예.
아싸리 그래서 이제 또 이제 통상임금하고의 문제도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통상임금하고 그 범위를 뭐 맞추자. 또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목소리가 있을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나오는 목소리는 최저임금 자체가 일단 사실 좀 높기 때문에 여러 가지 산입범위라든지 뭐 주휴 이제 시간에 대한 문제라든지 모든 문제를 다 야기를 좀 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돌고 돌아서 뭐 이제 그래서 얼마 전에도 이제 정부 측에서 최저임금에 대한 이제 그 개혁안이라고 나온 것이 대표적인 것이 그런 게 있습니다. 산업별 또는 이제 지역별로 최저임금을 차등화하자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노무사님 잘 아시겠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좀 찬성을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아마 이제 노무사님들, 노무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죠.
뭐 필요성이 일면 있다고 생각되긴 하는데 그게 이제 뭐 미국처럼 이게 뭐 땅덩어리가 크고 이러면은 좀 될 것 같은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좀 좁고 이제 KTX 같은 걸로 일일 생활권인데다가 안 그래도 서울 수도권의 쏠림 현상이 심한데 이게 좀 우려되긴 합니다.
네네네네. <laughs> 그렇죠. 아, 좀 좁죠. 네. 그렇죠. 아, 예.
예.
이게 아주 그냥 거시적으로 보십니다. 어떻게 보면. 예. 예, 실질적으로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예. 노무사님 어떤 생각?
저도 사실은 좀 같은 생각인데요.
같은 생각? 네네네.
이게 일일 생활권에 들어섰잖아요. 제주도까지도 왔다 갔다 점심 먹고 돌아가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역별로 본다는 것은 좀 옳지 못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렇죠. 예, 예.
또 하나는 지역별로 만약에 차등을 둔다. 서울은 만약에 10,000원이고 예를 들면 뭐 통영 거제는 5,000원이다. <laughs> 이러면 다 일자리를 다 서울로 오거든요. 지역 불균등이 오히려 더 심화되기 때문에 지역별로도 맞지 않다라는 생각도 들 것 같고, 그다음에 또 산업별 문제도요.
그렇죠.
사실 이런 고민이 들어요. 어느 기업이 최저임금 5,000원을 해준다. 이게 특혜 아니냐, 이 업종은. 이런 생각도 들고, 어디를 또 많이 높여주면 그럼 또 거기에 대해서 또 많은 문제가 또 생기겠죠. 이런 생각도 듭니다. 아무튼 이 최저임금이라는 것으로 통해서 사실 현장에서 어려움을 토하는 곳들은 자영업자들인데, 자영업자들 중에서 어떻게 보면 그 경영 건전성이 좀 떨어지는 분들, 이렇게 있잖아요. 예를 들면 오토로 돌린다.
<laughs> 그렇죠.
실제로는 본인 수익은 딴 데서 분명히 있는데 오토로 돌리는 와중에서 인건비 차익을 바라는 곳들이 있기 때문에 좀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는 아직까지는 이제 지역별 산업별 차등은 시기상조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직. 예, 좋은 말씀입니다. 물론 이제 그런 얘기도 있고, 뭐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이제 대기업 규모별로 나누는데 규모별에서는 최저임금이 아니라 오히려 최고임금에 대한 그 설정 제한선을 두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오늘 그 최저임금에 대한 그 논란, 그리고 노무사님들의 입장, 그리고 또 이제 산입 범위 등 현장에서 나오는 에피소드도 한번 들어봤고요. 최저임금에 대한 문제가 참 새벽부터 이제 화두인데 이 문제가 참 우리나라의 그 산업 전반에 미치는 영향을 생각할 때, 진짜 일반 국민들, 그죠? 이제 일반 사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외에도 일반 국민들도 참 촉각을 세우고 있는 문제라는 거 잘 아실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고요. 다음에 또 좋은 주제 갖고 여러분들과 함께 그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노무사님들.
아닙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